자, 이제 함수의 극한 중단원 마무리, 중단원 마무리에서 또 한번 정리를 할게요. 어, 일단 우리 앞에서 풀었던 것과 지금 기본 문제, 표준 문제는 다 중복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발전 문제를 보죠, 그럼. 자, 발전 문제 첫 번째 거 봅시다. 다항함수입니다, 에프엑스는. 일단 첫째 줄에 에프엑스는 다항함수라고 나오고요. 다항함수라는 말은 뭐 일 차 함수, 이 차 함수 뭐 이렇다는 얘기야. 근데 우리 굉장히 낯선 모양이 보이잖아요, 이렇게. 요거 처리가 안 돼요, 이거는. x분의 있으면 처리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요 놈을 t라는 놈으로 치환을 하는 거야. 그래서 x분의 일을 이제 또 다른 문자로 t로 치환을 해볼게요. 그럼 보셔요. x가 지금 영으로 가고 있어. 우극한만 얘기하고 있어. 좌, 이게 영으로 간다 그러면 우극한 좌극한 다르니까 아까 영상에서 보여줬잖아. 영상에서. 자, x 영으로 가면은 이거는 전체는 어디로 가죠? 무한대로 가죠. 그러니까 t가 무한대로 가는 놈으로 바뀌는 거라고. 그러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가는 거로 바뀌고요. 요 x가 뭐로 바뀌어? t분의 일로 바뀌어. 그리고 여기가 이제 t로 바뀌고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고요. 이도 그대로인데 이 x도 이게 지금 뭐니? 엑스티가 일이니까 x는 t분의 일이잖아요. 그래서 요 놈이 이제 일 마이너스 t분의 일 이렇게 바뀐 거야. 그럼 이제 번분수니까 여기 전체에다가 아, tt 이렇게 곱해볼게요. 그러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가고요. 여기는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ft 이렇게 되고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t 그 새끼가 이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우리 지금 이거를 구하는 거거든요. 이거를. 이거를 구하는 거라서 기본적으로 여기다가 이제 t분의 일을 한번 곱해봐. t분의 일을. 그럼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 이거 곱하면 일 마이너스 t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. t분의 에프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잖아. 얘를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곱한 겁니다. 그러면 자, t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가 영으로 가겠죠? 얘가 뭔지 모르니까 이 값을 뭐 전체를 k라고 놔볼게. 그러면 일분의 이게 k고 k 마이너스 일이 이게 지금 이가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따라서 k는 삼 이렇게 됐어. 그치? 근데 이 k 값이 뭐냐면 바로 이거잖아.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, t가 무한대로 갈 때 t분의 에프티. 그쵸? 그래서 이 값이 삼 이렇게 된 거야.
요게 이제 해설지에 나와 있는 모양이고요. 요거를 이렇게도 생각해봐. 요 식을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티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티 마이너스 t 이것이 이 이렇게 나왔는데, 봐라. 이게 무한대로 가니까 얘가 이로 수렴하려면 얘도 무한대니까 위에도 무한대여야 돼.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 차식이면은 그냥 무한대로 가니까 일 차식분의 일 차식 해가지고 대빵이 이가 나와야 되거든. 그러면 에프티가 뭐가 있어야 되냐면 삼 티가 있어야 돼. 그래야지만 삼 티 빼기 t 해가지고 이 티가 되고 요거 일. 자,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되고요. 여기가 티 마이너스 일이고 삼 티 빼기 t면은 이 티 이렇게 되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대빵 이 이렇게 되잖아. 그러니까 에프티가 삼 티야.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이게 삼 엑스라고 보면 되잖아. 그러면 이거, 이거 날라가고 뭐야? 대빵 비교하거나 날리거나 삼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. 이런 식으로 찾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중단원 십이 번인가요? 삼십이 번, 우리 프린트로 삼십이 번, 중단원 십이 번 문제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금 뭐야? 이렇게 중심을 원점으로 하는 원이 있고요. 여기에 이제 여, 여기에 P라는 점을 잡고 이렇게 X축에 수직을 그은 거고, 만나는 점 요 Q를 봤을 때 이 Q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X축과 만나는 점이 R이야. 그래서 뭐를 구하는 거냐면 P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, 아, limit P점이 A점으로 갈 때, 이 점이 이 점으로 갈 때 뭐를 구하는 거야? 지금 피에이분의 피알 얘를 구하시오. 피에이분의 피알, 피에이분의 피알을 구하시오. 지금 이렇게 나왔어. 그래서 이거를요, 요 원의 방정식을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놓고요. 요 Q점의 좌표를요, 제가 a, b라고 잡을게요. 요거를 갖다 루트를 써가지고 여기다 집어넣고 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미지수를 b를 하나 더 잡은 거야. 그러면 에이비에 대한 관계식이 나오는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r제곱이라는 식은 일단 하나 뽑아내자고요. 여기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되니까 원 위의 점이고. 자, 그래서 요거 하나, 요거 하나만 기억하면 되거든요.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고 여기 위의 점 엑스 원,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. 그게 뭐냐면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r제곱, 즉 중심이 원점이고 요게 위의 점이잖아? 그러면 요 x제곱을 쪼갠 다음에 한 군데다가 엑스 원을 대입하면 돼. 마찬가지로 와이 원 와이는 r제곱. 자, 이거 원의 방정식에서 배운 공식인데 기억 안 나시는 분은요, 다시 한번 외우세요. 요거는.
이거랑 같이 나왔던 것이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해가지고 기울기가 m인 m이면서 원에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 이런 게 있었거든요. 자, 그러면 요 직선을 구할 수 있죠. 요 원 위에 a, b니까 요 직선의 방정식이 뭐냐면 ax 플러스 by는 r제곱 이렇게 돼. 그러면 요 r점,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니? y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되죠. 그죠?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요 x 절편이 나오니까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날아가고요. ax는 r제곱, 아, 따라서 x는 a분의 r제곱 이렇게 나와. 그래서 r점의 좌표는 a분의 r제곱, 영 이렇게 되고, 원의 방정식 이렇게 놨으니까 요 a점의 좌표는 a점의 좌표는 반지름이 r이니까 r, 영 이렇게 되고요. P점의 좌표는 뭐예요? 요 점이 x좌표가 a니까 여기가 a, 영 이렇게 되죠. P가 a, 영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정리할 거야. 이거를. 이거를. 그러면 자, 여기다 쓸게요. limit P가 A로 간대. 요 점이 요 점으로 가니까 요 A가 어디로 가는 거야? R로 가는 거죠. 요 점이 A점이고 요 점이 R이니까 A가 R로 갑니다. 그랬을 때 피에이의 길이는 피에이의 길이는 여기서 여기 빼면 되니까 여기 R이고 R 마이너스 A가 되고 R 마이너스 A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점, 요 점의 좌표가 뭐였어요? 이거죠, 이거. A분의 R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. 요 점에서 요 점 빼니까. 자, 이렇게 하니까 좀 식이 그나마 좀 간단해졌어. 자, 이것도 역시 번분수니까 여기다가 A, A를 한번 곱해볼까? 그러면 limit A가 R로 갈 때 A고 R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요. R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되네. 그럼 limit A가 R로 가고요. A야 R 마이너스 A가 되고 이거 합차니까 R 마이너스 A고 R 플러스 A고 이렇게 되잖아. 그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됐죠. A가 R로 갑니다. 그러면 요 A가 뭐가 돼요? R이 되고요. 요 A가 뭐가 돼? R이 되는 거죠. 그러면 R분의 이 R 이렇게 되니까 몇이 되니? 이 이렇게 나오죠.
자, 그 다음에 발전 문제 마지막. 절대값 에프엑스가 일보다 작아요. 마이너스 이엑스 한 것이. 근데 얘를 구하시오. 이렇게 나왔네. 이거 보자마자 뭐 떠오르는 거 있나요?
유리요.
No no? 아직 없나? 그럼 제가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절대값이 있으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왔어. 뭔가 떠오르는 거 있나요? 아직 없어요? 자, 에프엑스가 뭐냐면 여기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됐고요. 여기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됐어요. 얘를 구해야 된대. 뭐 떠오르는 거 있나 이제?
샌드위치.
샌드위치, 그죠? 샌드위치 정리 떠올라야 돼. 그래서 요 놈을요, 양변을 다 제곱을 할게요. 그러면 에프엑스의 제곱이 여기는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요. 여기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야. 어차피 x 무한대로 갈 거거든요, 지금. 그러니까 제곱을 해도 부등호 안 바뀌고요. 그 다음에 요 놈도요. 지금 요 놈 항상 영 이상인 수거든. 영 이상이 아니라 뭐 사분의 몇인가 어쨌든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얘로 나눠줄 거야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어. 그럼 얘가 이제 이 모양을 만들어 줬잖아요. 이 모양을. 이거 만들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. 그래서 여기다 limit x를 무한대, limit x를 무한대, limit x를 무한대 이렇게 됐어. 그럼 뭐 여길 보나 여길 보나 당연히 똑같아야 돼. 다르면 문제가 안 되겠죠. 이거 어디로 가니? 지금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분의 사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일이거든요. 여기를 limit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 몇이야? 사죠. 그래서 얘가 사야. 자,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요. 여기만 마이너스로 바뀐 거야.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다 필요 없고 이것도 여기도 사, 이것도 사. 그래서 이 새끼가 사. 그거거든. 여기까지입니다.